16억 역세권 신축, 시세보다 1억 5천만 원 싸게 나왔습니다. 서울 영등포, 이런 입지에 이런 가격, 솔직히 다시 나오기 힘듭니다. 7월 8일, 딱 하루입니다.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면 이 청약 진짜 넣어야 할지 말아야 할지 확실히 판단하실 수 있습니다. 현재 분양가 16억 9천, 근데 지금 바로 옆 아파트 실거래가 18억 5천입니다. 1억 5천 차이, 안전마진 이미 확보된 겁니다. 연식보정가로 보면 차이는 5억 원 이상입니다. 여기에 영등포 뉴타운 전체 1000세대 추가 개발, 장기 프리미엄 20% 이상 오를 가능성 충분히 있습니다. 단기 수익도 봅니다. 전매 제한 풀리는 1년 후엔 최소 5% 이상 상승 예상, 5년 보유 시 15에서 25%, 그 이상도 가능합니다. 투자자라면 추천합니다. 먼저 분양가 대비 실거래가 차이부터 보겠습니다. 지금 리버센트 푸르지오 위브 84 타입 16억 9천, 바로 옆 아크로타워 스퀘어, 같은 면적, 최근 거래가 18억 2천, 안전마진 1억 2천 이상. 다음, 연식보정가 기준 비교. 아크로는 준공 8년차, 연식보정가로 보면 22억, 경남아너스빌은 준공 27년 차지만 연식보정가로 따지면 22억 8천, 리버센트 대비 5억 원 이상 차이 납니다. 교통과 인프라는 100점, 하지만 학군은 냉정히 말해서 40점, 투자 지표로 보면 개발 호재 90점이고 전세가율도 49%입니다. 실거주를 보면 역세권, 생활 인프라가 풍부하지만 학군과 긴 공사기간은 단점입니다. 2029년까지 기다려야 하고 그동안 주변 공사 소음도 감안해야 합니다. 이번에 가장 많은 물량은 84C 타입 87세대입니다. 예상 경쟁률 15대 1, 그중 60%는 추첨제입니다. 서울 거주자라면 가점 낮아도 당첨 기회 있습니다. 76 타입은 41세대, 경쟁률은 더 높을 걸로 보입니다. 가점 커트라인은 무주택 기간 포함해서 40점 이상이면 충분히 승산 있습니다. 신혼부부나 다자녀 특공은 당첨 확률 3배 이상 유리합니다. 교통, 5호선 영등포시장역, 도보 4분, 1호선 영등포역까지도 도보 10분, 생활인프라, 타임스퀘어, 이마트, 병원, 모두 도보 10분 거리, 학군, 초등학교까지 도보 9분, 중고등학교는 차량 이동 불가피합니다. 이번 청약, 투자자라면 강력 추천드립니다. 분양가 자체가 이미 시세 대비 낮고 장기적으론 5억 이상 갭 메우기 가능성 충분합니다. 실거주자라면 신중하게 판단하셔야 합니다. 학군, 공사기간, 그리고 2029년 입주까지의 대기기간까지 꼼꼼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추천 타입은 단연 84C, 추천 비중 크고 수익률 좋고 세대수 많아 당첨 확률 유리합니다. 전매 제한 1년, 중도금 이자 후불제, 연 4.5% 예상. 주의사항 하나 더. 주변 공장지대 개발 지연 시 프리미엄 축소 가능성도 꼭 염두에 두세요. 학군 리스크, 그리고 분양가 상한제 미적용이라는 점도 중요합니다. 이번 청약, 놓치면 많이 아쉬울 수 있습니다. 7월 8일 1순위 청약, 그리고 84C 타입 추첨제, 기회 잡으시길 바랍니다. 영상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 더 깊이 있는 청약 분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빠르게 변하는 시장, 정확한 정보가 경쟁력입니다. 지금 구독하고 콕부동산과 함께하세요. 부동산은 콕, 구독 좋아요는 꼭.